그 흉이 남으면 어쩌나 하고 고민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랬을 때 흉터는 좀 심하게 남는 것 같습니다. 원장님, 저 근데 켈로이드 피부라서 좀 걱정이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경우에서 켈로이드 흉터가 있는 경우는. 안녕하세요. 당신의 모습을 마음의 나이로 변화시켜주는 휴고성형티비의 양성혁 원장입니다. 앞서 찍었던 안면거상에 대한 영상들에 대해서 궁금증들이 있으신 분들이 계셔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안면거상 수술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수술을 결정하기까지 걱정이 많으세요. 아무래도 큰 수술이기도 하고 찾아보니 무서운 부작용도 있기도 하고 더군다나 예뻐지려고 하는 수술인데 그 흉이 남으면 어쩌나 하고 고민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흉터 걱정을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게끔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면거상의 절개는 헤어라인 안쪽으로 들어가게 돼서 흉터는 보이지 않게 되며 귀 앞쪽에서도 주름이 보이는 피부결을 따라 절개를 하기 때문에 절개 흉터는 나중에는 주름처럼만 남게 되도록 숨겨지게 됩니다. 사실상 흉터 걱정은 크게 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흉터가 심하게 남는 원인은 피부를 무리하게 당겨서 늘어짐을 제거했을 경우에 상처 부위에서 당겨지는 힘이 계속적으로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랬을 때 흉터는 좀 심하게 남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마스층 박리를 통해 안쪽의 근막층을 먼저 잡아당겨 줌으로써 거상을 완료하고 그 뒤에 피부는 자연스럽게 긴장감 없이 마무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마스층 박리는 피부 밑에 근막이 있는데 소고기 먹으면 되게 질긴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이 근막층인데 얼굴에도 그런 근막이 있어요. 그래서 근육이랑 근막은 당연히 딱 붙어있는 구조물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떼어내는 과정을 박리라고 하는데 이렇게 좀 떼어내고 그 다음 움직여 놓고 꼬매 놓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스마스라고 불려지는 근막층을 잡아당겨 올려줘야 된다라고 하는 걸 의미합니다. 보통 이렇게 환자분들이랑 만나다 보면은 원장님 저 근데 켈로이드 피부라서 좀 걱정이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많으세요. 켈로이드 피부는 몇 가지 특징을 갖고 있는 흉터를 얘기하는데, 상처 부분을 꼬매놓고 나서 그 꼬매놓은 상처 부분을 벗어나는 정도로 부풀어 올랐을 때 그 부풀어 오른 곳에서 간지럽거나 아니면 통증이 유발될 때 점점 더 영역이 퍼지는 경우를 켈로이드 흉터라고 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의 경우에서 켈로이드 흉터가 있는 경우는 많진 않거든요. 물론 가끔 있긴 하지만 대부분 켈로이드라고 말씀하셨던 분들의 상처를 보면 비후성 반흔이라고 하는 그런 흉터이더라고요.
상처를 꼬맸을 때 옆으로 잡아당겨진 장력이 발생하게 되면 이게 제대로 아물지 못하고 좀 안쪽에서부터 벌어지게 되는데, 재생되는 세포들이 위로 불룩해지는 현상들을 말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꼬매는 환경에 따라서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기게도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환자분들이랑 얘기하다가 흉터가 문제가 됐어요 라고 하는 분들의 흉터를 보게 되면 보통은 귀 뒤쪽인 것 같아요. 수술 후에 육 개월 정도까지는 지켜보시는 게 좋아요. 흉터는 시간에 따라서 어떤 변화의 양상을 보여지게 되는데, 만약에 육 개월이 지났는데도 흉터가 좀 보기 싫게 남아있다 라고 한다면 흉터 주사와 그리고 레이저 두 가지의 방법을 통해서 꾸준한 관리를 하시게 되면 어느 정도 최대한 정상화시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좀 기다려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흉터 걱정으로 인해 안면거상 수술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의 걱정을 덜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큰 수술이니만큼 꼼꼼하게 알아보시고 상담도 받아보시길 추천드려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댓글로 친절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성형외과 전문의 양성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